네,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다형성에 대해서 같이 봤었습니다. 다형성이라는 주제가 어떤 거였죠? 저희가 몬스터라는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이제 상속에 대한 개념을 같이 복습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orc랑 dragon이라는 것은 그 안에서 동일하게 attack이라는 함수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이제 virtual이 없는 상태에서는 overriding이라는 개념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virtual 함수와 또한 가상 method의 개념과 overriding 개념을 통해서 동일한 이름의 attack이라는 함수를 이 orc랑 dragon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개념으로 저희가 이제 가상 method와 override 개념을 봤습니다. 저희가 이전에 봤던 인터페이스랑은 조금 다르게 인터페이스는 attack이라는 함수를 반드시 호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반면 이러한 가상 method의 개념으로는 함수부가 있기 때문에, 구현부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기능을 동일하게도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attack이 있지 않아도 attack을 호출할 수도 있었죠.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설계하실 때 이러한 다형성을 활용하여서 몬스터를 상속하는 orc나 dragon과 같은 이러한 물체들도 동일하게 attack이라는 것을 모두 가지고 있을 테니 이와 같이 설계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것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다형성에도 좀 봤고요. 오늘 볼 내용은 이제 Living Entity에서부터 하여서 이 좀비에 대한 AI를 좀 만들어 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ving Entity를 이제 켜서 보시면요. 이와 같이 정보들이 있는데 여기에 내용도 하나씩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야기하는 게 생명체로서 동작할 게임 object들을 위한 뼈대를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래서 체력, 데미지 받아들이기, 사망 기능, 사망 이벤트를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부터 봅시다. Living Entity라는 거는 먼저는 시작하는 체력이 있고요. 현재 체력이 있으며 그 다음에 상태에 따라서 나타납니다. dead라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사망 시 발동할 이벤트에 대해서 이렇게 변수가 총 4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체를 활성화할 때 상태를 리셋해야 되는데요. onEnable 함수를 통해서 dead는 false이며 health라는 거는 처음에 시작하는 체력으로 설정을 해준다는 점. 자, 그 다음에 데미지를 입는 기능이라고도 나와 있죠. on damage라는 정보가 있고, 그 안쪽에 보시면은 데미지만큼 체력을 감소한다 라고 되어 있어서 헬스를 데미지만큼 빼주는 이러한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nDamage 함수를 호출할 때 체력이 감소되는 거겠죠. 그러다가 체력이 0 이하가 되면은 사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지 않아야만 사망 처리가 되지요. 네, 그 다음에 체력을 회복하는 기능에서 restore health라는 함수가 또 있어요. 이거는 만약에 죽었을 경우에는 체력을 회복할 수 없고 여기 restore 하는 만큼 체력이 추가되고 또한 사망이 되었을 때는 onDeath라는 함수를 호출하여서 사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dead라는 이 boolean 변수를 true로 바꿔주는 일단 이러한 기능으로 되어 있어요. onDeath가 뭐냐? 위쪽에 보시면은 이벤트라는 변수로 하여서 액션을 만들어 줬습니다. public event action on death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구현이 되어 있어요. 구현부가. 그래서 system.action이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벤트를 여기다가 넣어줄 수가 있고요. 액션에다가 이 함수를 호출하는 식으로 해서 실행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저기 유니티에서 초기화를 해줄 수 있는데요. 에디터에서 초기화할 수 있는데 이거는 차후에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좀 스크립트 가서 좀 작업도 더 해볼게요. 일단 보시면은 on damageable, I damageable이라는 것이 있죠. 요거 저희가 저번에 인터페이스 배우면서 봤었어요. 그래서 on damage라는 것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호출을 한 거죠. 지금 이 virtual void on damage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지금 저희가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구현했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하나 좀 체크하고 가려고 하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health랑 dead라는 변수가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get과 또한 protected set이라는 것으로 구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getSet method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변수들 또는 property라고도 하는데 이것을 이 protected라는 접근 지정자로 설정을 해주는 것이 또한 특징적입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이 클래스 외부에서는 접근이 불가능한 접근 지정자입니다. 저희가 배웠던 접근 지정자 기억나시나요? private, public이었습니다. 그 중간에 protected라는 게 있어요.
Protected 같은 경우는 이제 상속 개념으로 봤을 때 자식 클래스가 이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상속 개념이 있을 때 사용이 가능한 접근 지정자가 protected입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는 private과 매우 같이 다들 접근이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get과 set method를 활용해서 하시면요. 요거는 이 변수들이 이렇게 protected 개념으로 해서 변수가 접근이 어렵게 하지만 보시면은 get이라는 것은 뭐냐면 가지고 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health라는 변수를 외부에서 가지고 오는 게 이와 같이 접근을 넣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set이라는 것은 이렇게 변수를 설정해 줄 때를 말합니다. 근데 이 세팅을 할 때는 값을 protected 접근 지정자로만 하여서 접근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health라는 걸 외부에서 가지고 올 때 어떻게 될까요? 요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public class test라는 클래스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이 test라는 클래스는 접근을 뭘 할 거면 health라는 거를 접근해 볼 거예요. 그래서 living entry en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추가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public void start라고 해서 접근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start 함수가 호출이 안 되죠? owner behavior가 없어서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start 함수를 해서 이 entry에 있는 걸 접근해 볼게요. 자, 첫 번째 health라는 거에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health라는 거에 접근하려고 en.health를 치니까 자, 어떻게 되나요? 자, 뭐 이렇게 떠죠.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출력할 수 있게끔 debug.log 이렇게 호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en.health라는 것은 이제 가지고 왔죠. 그래서 여기다가 커서를 놓고 보니까 get과 set이 뜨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get입니다. get값. 자, 그래서 하나만 더 해보죠. en.health는 1 이렇게 넣어볼까요? 아, 맞네요. health라는 것이 float이니까 1이라는 것이 가능하죠. 1.0이라는 것을 제가 넣어볼게요. 그래서 보니까 빨간색이 되죠. 그러면 set 접근자의 액세스 할 수 없으므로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뭐냐면 protected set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protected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속받는 개념으로 하여서만 접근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자, 여기서 하나 더 해볼까요? 여기다가 어떻게 할까냐면은 living entity를 상속받아 볼게요.
자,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건 인터페이스만 이런 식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C샵은 상속이 하나밖에 안 돼요. 그래서 상속 이렇게 받아야겠죠. 그래도 여러분들 스타트는 동일하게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living entity가 MonoBehaviour를 상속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상태로 해서 living entity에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요게 필요가 없죠. 이것도 역시 외부에서 접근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래 내부 접근하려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base라고 접근을 들어가야 맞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요. 아니면 그냥 헬스라고 쳐도 무방합니다. 자, 보세요. 헬스가 지금 접근이 되죠. 그죠? 상속을 받으면 상속 개념에서는 접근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거 이외에는 private과 같이 접근이 안 된다. 이렇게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테스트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getset에 대한 protected 개념을 좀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액션이라는 거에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타입은 설명을 주석 처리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입출력이 없는 method를 이제 객체처럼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 delegate라고 합니다. delegate라고 해요. 이거는 뜻은 대리자라고도 하고요. 대리자, 함수를 대리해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 method를 값으로 할당 받을 수 있는 타입입니다. method는 저희가 호출하는 식으로 했었죠. 그래서 이름이 그 method 이름이 꼭 불려져야만 합니다. 이렇게 die라는 식으로요. 하지만 이 action on death라는 식으로 호출하게 되면요, 이 on death에다가 method를 할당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on death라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 함수들을 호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좀 이해되시나요? 자, 밑에다가 예시 하나 해보죠. 자, public class cleaner 라고 만들어 볼게요. MonoBehaviour 자, 이렇게 놓고요. action on clean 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액션이 뭐예요? 지금 시스템 액션이라는 거 delegate죠? 네, delegate인데 이게 여기다가 이제 void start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 on clean에다가 뭘 할 거냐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어서 cleaning room a라는 함수로 호출해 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cleaning에서 플러스 room b 이렇게 호출을 두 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업데이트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void update. 자, 여기다가는 뭘까요? If input get mouse button down, 만약에 버튼 왼쪽 클릭을 하게 되면은 on clean이라는 함수를 호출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void cleaning room A를 호출하겠습니다. 이렇게 debug.log 하여서 A 방 청소 똑같이 B도 만들어줄 수 있겠죠. B방 청소 이렇게 두 가지를 넣어서 같이 이 cleaner라는 클래스를 한번 호출해 볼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니까 여기다가 씬 하나 만들어 줄게요. 뭐 할 거냐면은 delegate test 라는 씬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 여기다가 뭐 할 거냐면요. create empty 넣어서 delegate test라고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스크립트 하나를 만들어서 아까 거를 복사해 둘게요. gate test라는 클래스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봅시다. delegate test를 만들었죠. 자, 여기다 cleaner 클래스 넣어줄게요. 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저 cleaner라는 클래스를 이름을 좀 바꿔주겠습니다. Cleaner behavior action. 시스템이 없기 때문이에요. 시스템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액션을 가지고 올 수 있게끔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ner라는 클래스 이름이기 때문에 이것도 cleaner로 바꿔줄게요. delegate test도 cleaner 이름을 바꿔줄게요. 자, 됐죠? 그 다음에 cleaner를 여기다가 이름을 넣어줄게요. cleaner 클래스 스크립트 넣어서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하고 콘솔을 켜서 클릭을 해서 보면은 AB방, B방 청소라고 뜨죠? 클릭 한번 할 때마다 AB방, B방 청소. 자, 스크립트 보면서 같이 확인해 보죠. Cleaner. 자, 그럼 cleaner에서 무엇을 한 거죠? 예, 여기 쪽에 있습니다. 보면은 액션이라는 이 아까 말씀드린 delegate method를 저장하는 소죠. 저장하는 곳에다가 첫 번째는 어떻게 했냐면은 플러스를 넣어서 cleaning room A라는 함수를 method를 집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지금 보시면은 그 다음에 또 cleaning room B라는 걸 두 가지를 넣어준 거죠. onClean이라는 액션에다가 두 가지를 넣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업데이트 함수에서 get mouse button down이 일어났을 때마다 onClean을 실행해 주는 거예요. 요 위에 있는 거를요. 실행해 주니까 어떻게 됐어요? 두 가지 넣었던 함수가 모두 호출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delegate를 활용하여서 함수를 이렇게 등록하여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입력과 출력이 없어야 됩니다. 입력은 무엇이죠? 여러분들, 이쪽에 있는 매개 변수입니다. 출력은 무엇이죠? 이쪽에 있는 return 값입니다. 이와 같이 void 또한 입력이 없는 상태의 method만 등록이 가능하고 또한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액션이라는 것은 등록을 할 때 이렇게 플러스와 는 형태로 하여서 method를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괄호를 붙이지 않고 method의 폼을 따라가지 않고 괄호 없는 상태에서 함수 이름만 넣어서 등록을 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함수식으로 넣으면은 이제 에러가 나기 때문에 안 돼요. 함수를 넣으면은 그런 뭐가 안 됩니다. 변환할 수가 없다고 뜨죠. 시스템 액션으로 변환하려면은 이와 같은 포맷으로 작성을 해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처리해 볼 거는, 다음 처리해 볼 것은 이벤트라는 개념인데요. 요거는 좀 설명이 좀 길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같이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같이 복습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로 배웠던 것은 바로 getSet method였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주석 한번 처리해 볼게요. getSet method였죠. 그리고 하나 뭐였죠? protected 개념이었습니다. getSet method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변수를 외부에서 접근할 때 접근 지정자를 설정하기 위한 method 장치입니다. 그래서 지금 float랑 bool 같은 이런 변수들 이렇게 구현을 해주면은 이 함수에 대해서 접근할 때 이 접근 지정자에 따르게 됩니다. get도 get은 지금 public이죠. 그리고 set은 protected 접근인 것입니다. 그다음에 protected 접근 지정자는 상속을 때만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외에는 private과 같다. 이와 같이 첫 번째 getSet method protected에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오늘 delegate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뭐였죠? action, 대해서 배운 것입니다. 액션 같은 경우는 이제 함수를 method를 변수에 저장하여서 호출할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